믿고 신뢰하고 따라가야 되겠죠. 왜 이렇게 할 수 있는가 하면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영원히 의지하리로 결정한 이유는 아까 일 절에서 일 절 하반절에서 하나님의 인자하심은 하나님의 사랑과 늘 함께 있음을 나는 안다 이랬어요. 그죠? 아까 일 절에서 뭐라겠죠? 포악한 자여 네가 어찌하여 악한 계획을 스스로 사랑하는가? 나는 그 길로 가지 않겠다. 하나님이 기뻐하신 의인의 길로 갈 것이다. 왜? 의인들과 함께 하신 하나님의 사랑, 하나님의 인자하심, 하나님의 신실하게 그 계획을 이루어 가심을 나는 알기 때문에 나는 너희들이 가는 일시적 형통을 부러워하지 않고 그 악인의 길을 나는 가지 않을 것이다. 하나님 기뻐하신 그 길, 하나님이 집에 심겨진 푸른 감람나무 그 길을 나는 갈 것이다. 그들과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영원히 함께하는 것을 알기 때문에 나는 그 인자하심을 영원히 의지할 것이다. 이렇게.